하, 아직 골린이라서 혼자 치고 있습니다.
깊어지는 취향만큼 채워지는 나의 수제 맥주. 고른다, 내린다, 마신다. 엘지 홈브루.
골프존 이용하면 혜택이 얼마나 많은지 알겠어? 당연히 마일리지가 기본이야. 라운드 하니까 쌓이고 필드 쇼핑 결제하면 쌓이고 마일리지가 엄청 쌓이겠지. 더 받고 싶은 혜택은 뭐가 있을까? 멤버십 프리미엄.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삼백삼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Good shot!
Fairway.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아, 참 애매한 간다 진짜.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Ready.
저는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봤습니다.
Ready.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Ready. Ready.
아씨. 네, 쓰겠습니다.
Nice. Nice.
안 들어올게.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예? 아니요?
Ready. Ready.
괜찮아요.
컵 왼쪽으로 반컵 봤습니다.
Nice par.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이십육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Ready. Ready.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홀컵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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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도나. 아이씨. 에이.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바로 보실게요.
Nice par. Designed with white carbon. Volvic. Condor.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휘어진 삼백팔십삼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긴장. Nice shot!
Fairway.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기호야, 한 게임만 할 거야?
예? 아니요, 왜, 왜요?
한 게임만 할 아니, 그냥 물어봐.
성진이 치려면 같이 한 게임 치고 갈까 싶기도 하고.
Nice on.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Eagle chance. Ready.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Ready.
아우.
Concede. Birdie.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삼백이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앞쪽에서 바람이 불어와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참고하세요. 좋습니다.
Fairway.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우. 샷 이거 해주지, 씨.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Nice birdie. 다시 시작하는 미국 투자, 연금도 아이에스에이 투자도 코덱스로 앞서가다. 코덱스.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사십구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Ready.
형 한 캡 칠 거지?
어.
십사 홀이네요. 네, 한 캡 칠 겁니다.
Fairway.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 잠깐만.
어. 네, 스크린치로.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음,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Nice par.
아이고.
그래, 쉬고 있어. 어, 밥은?
Nice.
음, 알았어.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사백십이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잘 맞았어요.
으쌰.
Fairway.
파 팔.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야, 저기 아까 도너츠 있었거든. 아, 저, 저, 저 줬구나.
아니요, 저 먹어. 배불렀어.
아이씨. 못 먹, 못 먹어서 그렇다. 내가 이빨이 아파서 오늘 시켜 먹었거든. 못 먹겠더라. 아, 못 올라가나.
Fairway.
아이고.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오늘 이용이 너무 아까워. 이용이 프로. 열심히 봤는데.
Ready.
지금 대회합니까?
믹스컵 했다, 오늘.
아하.
오늘 이 등 해가지고 저거 그거 샀다, 이거. 돌아라! 돌아라! 아이고, 아이고, 씨! 오늘 커피 샀다, 이거.
Nice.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와, 오늘.
Ready. Birdie chance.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Nice birdie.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왼쪽으로 휘어진 삼백칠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Fairway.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게 좀 애매한데.
Ready.
그래. 안 돼!
이거 저 거리가 내가 제일 애매하다, 지금.
몇 메타고?
O B.
백오십오.
Nice. Nice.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또 열리지. 아, 육 번 쳐야 되는데. 적응이 안 되네.
Nice on.
나이스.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Ready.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뭐 승민이 올라갔나?
아, 집에 있어요.
집에 있다고?
당분간 있을 겁니다.
몸 안 좋다더라. 괜찮나?
안 좋은데 좀 쉬러 왔는데.
지 어제 안 좋다고 근데 이거 그래 얘기하대.
예, 그, 지 일 도와주러 누가 도와달라 해갖고 좀 도와주는 거.
Concede. Par.
개 같은 것만 시켜갖고 열받아갖고.
나 지금
개
올라 어제 일찍 올라오지.
아니, 술 먹고.
어, 그 전에 그래 술 많이 먹었다. 그 우기 어저께 죽을라 카대.
나이스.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하다 보자 좀 관리 좀 하고.
지금 치실 홀은 삼백삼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또 목이 또 안 좋아갖고. 지 자라 하고 그래 한 건 치고. 그래 내려갖고 노래갖고 밥 먹고.
우와, good shot!
아 그래 어제 우기가
Fairway.
죽을라 카더라고.
나이스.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으, 으, 안
Ready.
아, 아니다. 아, 세다. 아우, 어, 멍청아.
나이스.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들어가도.
쏘. 쏘, 나이스.
Concede. Par.
에휴, 마음에서 물 건너갔네. 이것도 들어갔어요, 나는.
나이스.
씨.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여기는 삼백삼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살살 쳤다.
Fairway.
나이스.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돌고 돌고. 아, 잘라.
Rough.
나이스.
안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에이.
Ready.
나이스. 안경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par.
아이고.
잘 쳤어요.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사오다 싶다, 씨. 와, 저거 하나 아니었으면, 씨, 오늘, 씨, 그건데.
오늘 신경 잘못 본 거 아니지?
됐어.